자, 사 단원 본문입니다. 어, 사 단원 이제 본문 제목부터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Socks for Grandpa.
Socks는 양말이라는 뜻이죠. 누구를 위한 양말? Grandpa, 할아버지를 위한 양말. 자, 어떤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Kenneth Shinozuka grew up in a big happy family of three generations.
자, 주인공 이름이 조금 어렵죠. 케네스 시노주카는요. Grew up, grow up의 과거형이죠. 자라다 라는 뜻입니다. 과거니까요. 자랐습니다. 어디서요? In a big happy family. 크고 행복한 가정에서. 어떤 가정이냐? 한 번 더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묶이네요. 그 generation은 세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삼 세대의, 자, 삼 세대라고 하면은 할아버지, 할머니, 부모님, 그리고 나, 이렇게 세 세대가 함께 있는 큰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Since he was little, he has always been very close to his grandfather.
자, since라는 단어 뭐뭐 이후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가 little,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 이후로 그는 어, have 플러스 pp 현재 완료가 또 나왔습니다. 현재 완료는요, 긴 시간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아주 가까워 왔습니다. 누구랑요? 그의 할아버지와. 자, 어떤 때는 이제 grand, grandfather라고 하고 아까 제목에서는 grandpa라고만 했죠. 자, 같은 표현입니다. 요 grandfather를 짧게 줄여서 쓰면은 이제 grandpa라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He was Kenneth's first friend, his trusty driver, and his cook.
자, 여기서 이제 대명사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누가 누구를 지칭하는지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여기서의 he는 요 할아버지를 뜻하는 거고요. 그는 케니스의 첫 번째 친구였고 그의, 자, 이거는 케니스입니다. trusty는 믿음직한 운전수였고요. 그리고 그의 cook, 요리사라는 뜻입니다. 그의 요리사였습니다.
He also taught him many life lessons.
그는 또한 가르쳤습니다. 그에게 많은 삶의 레슨은 교훈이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삶의 교훈들을 많이 가르쳐 주었습니다.
He was the person who Kenneth respected the most in the world.
자, 그는, 자, 여기서 그는 할아버지가 되겠죠. 그는 사람이었습니다 해놓고 관계대명사로 이렇게 꾸며주고 있네요. 어, 케네스가 respect, 존경하다라는 단어죠. 존경하는 사람이었습니다. The most, 가장. 어디서요? 세상에서. 이렇게 크게 묶여 있고요.
When Kenneth was four, his grandfather went out for a walk one day and got lost.
자, 케네스가 four, 네 살이었을 때 그의 할아버지는요, went out, 나갔습니다. For a walk, 산책하러요. One day, 어느 날. 어느 날 산책을 나갔다가 get lost, 길을 잃었습니다.
He had Alzheimer's disease.
자, Alzheimer's disease는 우리말로는 치매라는 뜻이에요. 그는 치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그가 가리키는 것은 할아버지를 나타내는 거겠죠.
Everyone in Kenneth's family was in shock.
Everyone, 모두들, 그 케네스의 가족 모두는 in shock, 충격을 받았습니다.
His condition became worse over the next ten years.
그의 컨디션, 상황은요, became worse, 더 악화가 되었습니다. Over the next ten years. Over가 그 보통은 뭐뭐 위에라는 뜻인데 이렇게 기간, 시간 앞에 쓰이면요, 뭐뭐에 걸쳐서 라는 의미로도 해석됩니다. 그럼 다음 십 년에 걸쳐서 악화가 되었습니다.
He wandered off at night so often that someone had to keep an eye on him all night long.
자, 여기 문장도 길고 그 다음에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문법도 나오는데요. 어, so that이라고 해서 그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하다 라는 구문입니다. 어, wander off 하면요, 방황하다 라는 의미이고요. 그는 방황을 했습니다. At night, 밤에. 너무 자주, 너무 자주 방황을 해서 그래서 someone, 누군가가 had to, must죠. 그 keep an eye on 하면은 주시하다 또는 뭐 지켜보다 라는 의미. 자, 누군가가 지켜보아야 했습니다. 그를 all night long, 밤새도록. 자, 요 문장 조금 어려운 문장이니까 잘 표시해 놓고 복습 꼭 하시고요.
One night, Kenneth's grandfather got out of bed and Kenneth saw it.
One night, 어느 날 밤 케네스의 할아버지는요, got out of, 그 침대에서 get out of는 어디 어디에서 나오다. 침대에서 나왔고요. 케네스가 그것을 보았습니다.
At that moment, he said to himself, "Why don't I put pressure sensors on the heels of his socks?"
At that moment, 바로 그 순간에 어, 그는, 자, 여기서 그는 케네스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케네스는 said to himself 하면은 혼잣말을 하다라는 의미고요. 혼잣말을 했습니다. 어, why don't I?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의미죠. Put, 놓다 내지는 뭐 장착하다. Pressure sensor, sensor, 압력 센서를 그의 heel, 발뒤꿈치에, 그의 양말 바, 발 뒤꿈치에다가 압력 센서를 달면 어떨까라고 혼잣말을 했답니다. 자, 다음 부분 보면요.
There were many things that Kenneth had to do.
자, there 플러스 비동사 이렇게 쓰이면은 무엇 무엇이 있다라는 의미인데 were는 과거니깐요. 있었다가 되겠죠. 자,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어, 케네스가 해야만 했, 해야만 했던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양말에다가 압력 센서를 달아야 되니까요.
He first had to create a pressure sensor and then find a way to send a signal to his smartphone.
자, 문장이 굉장히 긴데 어, 겁먹지 마시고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해나가면 됩니다. 그는 먼저 had to create. Create는 창조하다, 만들다라는 뜻이죠. 그는 먼저 만들어야 했습니다. 압력 센서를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 and then find 찾아야 했습니다. 방법을요. Way는 방법이라는 뜻. 어떤 방법이냐? 보낼 방법. 보내다인데 여기 to가 어, 방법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뭘 보내느냐? 시그널, 신호를요. 어디로? 그의 스마트폰으로 신호를 보낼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Kenneth also tried many different materials to make comfortable socks for his elderly grandfather.
자, 단어가 어려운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어, 케네스는 또한 try, 시도하다. 시도했습니다. 많은 다른 material 하면은 재료 또는 소재. 자, 많은 재료들을 사용했습니다. 어, 여기서 to는 뭐뭐 하기 위하여. 자, 만들기 위하여 comfortable 편안한 양말을요. 누구를 위한? 그의 elderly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를 위한 편안한 양말을 만들기 위해 여러 가지 소재들을 사용했습니다.
When he felt like giving up, he thought about his grandfather's safety.
자, feel like ing라고 해서 뭐뭐 하고 싶은 기분이다 라는 의미. 그 다음에 give up은 포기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은 이거 두 개 합쳐보면은 그가 포기하고 싶은 기분이 들 때 그는 thought, 생각했습니다. 뭐에 대해서요? 그의 할아버지의 safety, 안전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After much trial and error, he finally succeeded in making his device.
자, trial and error 하면요, 시행착오라는 의미예요.
어, 아주 많은 시행착오 후에, after 뭐뭐 후에 그는 finally 마침내 succeed in 하게 되면은 무엇 무엇에 성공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어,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의 device, 장치를요. 자, 단어도 챙겨주시고.
When it first worked, he was so happy that he jumped for joy.
자, work라는 단어는 일하다라는 단어로 알고 있는데 또는 작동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처음 그것이 작동했을 때 그는, 자, 여기 또 나오네요. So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라는 표현이었죠. 그는 너무 기뻐서 그래서 점프를 했습니다. For joy, 기쁨으로. 자, 이 표현 잘 기억해 주시고요.
He could not believe that his invention actually worked.
그는 could not believe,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뭘 믿을 수가 없느냐? 그의 invention, 발명품이 actually, 실제로 work, 아까 작동하다라는 뜻이었죠. 작동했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For his grandfather, Kenneth is the best inventor in the world.
자, 그의 할아버지에게 있어서, 자, 여기서 for는 누구누구에게 라는 뜻. 자, for도 여기서 사단원에서만 의미가 여러 번 바뀌어서 나왔었죠. 그의 할아버지에게 케니스는 best, 최고의 inventor, 발명가입니다. 세상에서.
For Kenneth, his grandfather is still his best friend.
자, 케네스에게는 그의 할아버지는 still, 여전히 best friend, 베프라고 그러죠. 최고의 친구입니다. 라는 아주 좋은 내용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사단원 이렇게 이제 대화문 본문까지 모두 마무리되었고요. 어, 이제 기말고사 기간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모두들 좋은 성적 얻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 단원에서 어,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